안녕하세요. 저는 정화여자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KB국민은행에 5년차 근무 중인 천영은입니다. 2016년도에 KB국민은행에 입행하고 작년까지는 영업점에서 계속 근무를 해왔고요. 올해 상반기부터 본사에 들어가게 되어서 지금은 나라사랑 금융부라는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지만은 직업계 고등학교는 공부도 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도 있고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대회의 기회가 많아서 최종적으로 직업계 고등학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냈던 아이디어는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종이들을 이제 어플로 대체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를 냈었고요. 영수증이나 전단지, 가정통신문 같은 종이들을 어플로 대체해서 환경을 또 보호하고자 아이디어를 냈었습니다.
상장, 금상, 정화여자상업고등학교 2학년 천영은님 내용은 같습니다.
금상 2위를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상상만 해왔던 아이디어들이 이제 시중에도 사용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대회를 나가서 그 아이디어에 대해 박수를 받았었고
굉장히 성공하실 것 같아요.
더불어 제 자존감도 키워줄 수 있게 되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외 창의 도시 탐방으로 일본 도쿄를 갔다 왔는데요. 거대한 건담 로봇을 본 기억과 지브리 박물관 갔던 거, 그리고 직업계고에 재학 중인 언니 오빠들이나 친구들, 동생들이랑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서 특별한 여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은행이 100개라도 앱은 스타뱅킹이지.
궁금하면 지금 바로.
졸업하기 전에 2017년 1월 졸업이었는데 2016년 7월 달에 취업이 돼가지고 바로 근무를 했습니다. 아, 안 되나요? <laughs> 고등학교 3학년 봄쯤부터 직업계고 특별전형으로 이제 여러 가지 회사에서 취업 공고가 들어와요. 그래서 그중에 KB국민은행이 들어왔었고, 제가 평소에도 금융권을 목표로 학교를 다녔었기 때문에 기회를 잡자 해가지고 취업 원서를 넣게 되었습니다. 1차에서 통과를 하고 2차 면접, 대면 면접을 보고 최종적으로 임원 면접까지 봐서 합격이 되었습니다. 일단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질렀고요. <laughs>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아직은 고등학생 신분인데 취업을 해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상이 안 되기도 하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있었는데 일단 제가 목표했던 곳에 입사하게 되어서 뿌듯한 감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고등학교 3년 동안의 커리큘럼이 취업에 성공적으로 뛰어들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 비즈니스 매너나 아니면 고객 관리하는 방법을 배웠었고 그때 배웠던 과목들이 지금도 실제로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개월 동안 창의 아이디어 대회 준비를 하면서 남들 앞에서 떨지 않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했고요. 그 경험들을 대학 입학 자소서나 아니면 취업 자소서나 저를 소개할 수 있는 곳에서는 창의 아이디어 대회 경험을 꼭 넣거든요. 자소서 쓸 때 많은 도움을 받았었습니다. 제가 은행에 다니는 만큼 이제 저의 전공을 더 살리고 싶었고 이제 저의 지식의 부족함을 느껴가지고 작년에 이제 직업계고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통해서 경희대학교 국제통상금융투자학과에서 경영이나 경제에 대한 공부를 배우고 있습니다. 전공을 살려가지고 10년 뒤, 20년 뒤에 이제 VIP 고객님들을 관리할 수 있는 VIP 매니저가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일단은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어요. 좋은 결과를 바라기보다는 이제 성장하는 내 자신의 모습을 목표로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감을 얻고 싶다면 창의 아이디어 대회에 참가하세요. <laughs> 도전하세요. <laughs>